이름은 윤승아이고요. 나이는 일곱 살이에요. 강동구청 직장 어린이집이요.
그 강동 아트센터에서 그 세컨 네이처 댄스 컴퍼니 상주단체 같이 지금 이 년 반 일했어요.
한 삼십 년이 넘지 않았을까요?
오늘로써 딱 이 개월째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 한 십사 년 정도 강동구에 계속 살고 있습니다.
자, 약 삼십 년 조금 안 된 것 같네요.
아, 강산이 한번 바뀔 정도? 네.
한 사십 년 정도 살았어요.
어, 길동에 갔다가 암사동에 살다가 또 천호동에 살다가 다시 성내동으로 왔습니다.
성내동에 살게 되었는데 한 삼 년 살고 그다음에 고덕동에 지금 이사 온 지는 이십이 년째 살고 있어요.
강동구에 제가 한 이십, 한 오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근처에 뭐 공원이 많잖아요. 문만 열면 공원이고 <laughs> 그래서 자연의 혜택을 많이 누리고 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는 수익을 발생시켜야 되지만은 도심에서는 사실 그거 팔아가지고 돈 버는 것보다는 이웃과 소통하고 힐링도 하고 뭐 이런 측면이 있어서 점점 빠져드는 것 같아요. 네.
우리는 늘 자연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연의 순리에 따라 천천히 살아가는 생명들은 바쁘게 생활하는 우리에게 잊고 있던 생명의 가치를 깨닫게 합니다. 자연을 가꾸고 돌보며 일상에서 지친 마음을 다독이고 그 안에서 삶의 지혜를 배웁니다.
여기 사진 속에는 어른들하고 이제 엄마들하고 아이들밖에 없기는 한데 나중에 협조 요원으로 이제 아버님들이 또 나오셔가지고 어, 안전요원처럼 많이 도와주셨던 선사축제? 네, 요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최근에는.
저희 강동구는 아름드리 또는 뭐 청소년 의회라든지 청소년들끼리 대화를 할 수 있는 대화의 장이 열려 있잖아요. 근데 다른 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동구가 학생 자치 면에서는 다른 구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즐거움을 만들어갑니다. 참된 배움을 통해 당당히 자신을 표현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갑니다. 다양한 문화를 누리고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이곳에서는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저는 여기에 입주하게 된 것에 대해서 강동구에 되게 큰 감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드론뿐만 아니라 사 차 산업 관련해서 뭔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어 준 거에 대해서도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청년 정책에 대해서 월등히 앞서 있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청년 사업자들이 참여하고 청년 사업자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청년 정책에 힘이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자신의 자리에서 희망을 키워가는 사람들을 응원합니다. 젊은 사업가를 꿈꾸는 청년과 생업을 이어가는 상인, 그리고 이곳이 안식처인 이웃들이 밝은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다 함께 끊임없이 변화를 만들어가며 우리는 성장해 갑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건강한 것 같지만 음, 또 이 속은 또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 건강백세 상담센터에 문을 두들기면서 운동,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됐어요. 계기가.
어제보다 오늘 더 건강한 에너지로 채워진 활기찬 공동체. 우리의 건강정책은 바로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스스로 건강을 돌보는 방법을 생활 속에서 익히고 서로 공유하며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갈 수 있도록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몸과 마음이 튼튼해질수록 우리 마을의 행복은 더욱 커져갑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받은 상담 같은 경우는 어떡하지? 아, 좀 힘드신 어머니였는데 지체장애이고 미혼모이신데 아이를 양육하는 어머니셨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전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네, 조금 감동이기도 했고.
따뜻한 동네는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서로를 도와가며 정답게 어우러져 살아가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도 동물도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고 아이와 여성이 행복을 느끼며 어르신의 마음 한편이 든든해지는 동네. 이것이 바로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가 변함없이 만들어갈 따뜻한 공동체입니다.
엄청 좋죠. 공기도 좋고 이웃들과 이렇게 소통도 잘 되고 이거보다 더 따뜻한 게 어디 있어요.
음, 따뜻하고 정감 있어요. 어, 사람이 참 좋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서로 힘들고 어려움을 나눌 수 있고 음, 그런 게 강동구의 매력이 아닌가 저는 싶어요. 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라는 편리함과 이제 시골 같은 정치와 사람들의 정, 이런 게 모여있는 곳이 강동구가 아닌가 싶어요.
음, 좋아요.
어머니들이 너무 따뜻해요. 춥지 않아요. 그렇게 좀 계속 그 저한테 많이 케어 줬어요.
사실은 <laughs> 이게 인터뷰 한다고 해서 오랜만에 사진첩을 꺼내봤어요. 꺼내봤는데 아, 어릴 때 우리 아들 모습, 그 다음에 커가는 모습, 그 다음에 강동구가 변화되어 가는 모습, 이렇게 한번 상상을 쭉 해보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 행복했고요. 네.
어, 인터뷰 전에 사실은 늘 살아왔던 곳이고 살아가고 있는 곳이라서 생각을 딱히 해본 적이 없었어요. 늘 주어진 거에 만족했고 너무 많은 혜택을 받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공기 같아요. 그냥 당연히 쉬어지는 공기처럼 그냥 강동구 명일 이동 제가 사는 이곳이 제 삶에 그냥 당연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내 이웃을 돌아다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다시 한번 뒤돌아봐서 음, 한 번 더 짚어가면서 우리가 작은 이 정성이라도 모아서 음, 크게 이루어가는 우리 강동구가 되었으면 바람입니다. 음, 한마디로 살기 굿입니다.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강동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팔 년 강동구 주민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나 간지러워. 뭐야, 뭐야?